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. 네, 지금 저녁 한 다섯 시쯤 됐는데요. 한국에는 아침 일곱 시 정도 됐습니다. 이제 캐나다의 모든 일정은 마치고 이제 호텔에 들어가려고 그러거든요. 어, 샤워를 하고 편안하게 쉬다가 내일 아침에 여섯 시쯤 일어나서 일곱 시에 이제 한 시 반 비행기인데 제가 더 길치라 가지고 <laughs> 어, 유니온역 가서 그리고 공항, 공항에 가는 공항 철도를 타고 도착해서 표를 끊고 일정이 많기 때문에 제가 바쁜 마음에 한 시 반 비행기지만 <laughs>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어, 서둘러서 가보려고 합니다. 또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또 물어 물어 가야 됩니다. <laughs> 어, 오십사 년이 시작되고, 어, 일월 십구일쯤 제 생일이었던 것 같은데 생일도 없이 그냥 지나갔네요. <laughs> 살기 바쁘다 보니까, 어, 오십세 살의 생일을, 오십네 세, 오십네 살의 생일을, 어, 제대로 한번 챙겨보지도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요번 캐나다 여행은, 어, 딸과 함께 태국하고 베트남 갈 때는 두려움이 없었는데 혼자 이렇게 던져지니까 굉장히 많이 두렵고 그렇네요. <laughs> 어, 뭔가 파일럿 이동진은 아, 전 한 서른세 국을 혼자 다니고, 어, 이 개월을 자전거로 뉴욕을 횡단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모르는 사람 집을 두드려서 두 달을 견뎠다 하는데, 아, 저는 한 육 일을, 육 일을 자는데도, 어, 많이 두려워하네요. 마, 마음이 가슴이 막 졸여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. <laughs> 동진아, 정말 너의 도전을 너무 사랑하고 존경한다. 동진아, 사랑해. 다음에 만날 기회가 있으면 밥 한번 먹자. <laughs> 어, 우리 딸도 스물여덟인데 동진이는 이제 스물아홉이 된다 하더, 하더구나. 어, 내 아들 나이인데 동진이를 정말 사랑한단다. <laughs> 동진이 팬이야, 팬. 어, 가난하지만, 어, 카드를 꺼서 캐나다에 일주일에 있었습니다. 또 살다가 갚으면 되겠죠. <laughs> 어, 딸도 그걸 이해하니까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.
제 미래는 어떻게 되어 있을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. 이 일주일의 캐나다 여행이 부디 어, 도전하는 강사 문, 문수빈의 인생에 어, 크나, 크나큰 이정표를 찍게 되기를 어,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. 어, 또 다른 나의 인생이 펼쳐지기를, 어, 육십 살, 칠십팔, 팔십 살은 어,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문수빈 화이팅!